10월 25일 토요일 국내 농구, 축구 총 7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주력이 맞으면서 3연승인데 오늘도 좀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모비스랑 창원 LG. 모비스는 직전 서울 삼성 상대로 80대 76으로 이기고 왔고 해먼즈가 17득점으로 팀 내 최고 득점을 해줬는데 니콜슨은 이제 수비를 안하고 4번 이원석까지 없어서 크게 공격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없었습니다. 모비스 가드진 역시 직전 정관장 수비 상대하다가 삼성 가드들 수비 상대하니까 슛이나 공격에서 전혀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서명진이 편하게 15득점이나 올렸습니다. 다음 이제 LG는 직전 가스 상대로 76대 68로 이기고 왔고 국내 선수들 야투가 안 들어가긴 했지만 결국엔 타마요와 마레이 둘이 합쳐서 40득점이나 해주며 수비 농구하면서 잡았습니다. 클러치에서 이제 잘 넣어주던 유기상의 야투가 최근 계속 부진하고 있는 게 LG의 문제고, 근데 정경기는 대체로 들어온 최영찬이 충분히 빈자리를 잘 메꿔줬습니다. 작년 정규 시즌 맞대결은 3대3이었고 플옵에서는 이제 LG가 3연승을 하면서 모비스를 탈락시켰습니다. 그걸 눈앞에서 이제 본 양동근 감독이 그때는 이제 코치였죠. 오늘은 좀 다른 결과를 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일단 모비스의 가드들이 성장하면서 오히려 국내 선수들 득점은 모비스 쪽이 높을 가능성이 크고 에이스인 타마요 역시 이승현이라는 좋은 수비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다고 봅니다. 문제는 마레이지만 해먼즈가 KT 시절에도 마레이 상대로 어느 정도 억제를 했습니다. 2옵션인 로메로 역시 수비만큼은 1옵션을 볼 만큼 좋은 편이기에 오늘 접전 속에 모비스가 이길 수도 있다고 봅니다. 모비스 승 보고 모프렘 보고 5점 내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5무겠죠. 비슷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은데, 그리고 언어버는 좀 생각해봐도 어려운데 그래도 양팀 붙기만 하면 달리는 농구를 했던 만큼, 의외로 좀 달리는 농구를 했던 만큼 다득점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가스랑 KCC. 가스는 직전 LG 상대로 76대 68로 지고 왔고 개막 후에 7연패입니다. 마티앙이 부상으로 확실히 제 컨디션이 아니라 전성기가 지난 라건아에 의존하는 게 문제인데 직전 경기도 혼자 32분 뛰면서 한계가 좀 드러났습니다. 김국찬이나 신승민 국내 선수들 야투가 의외로 좀 들어가며 따라가는 구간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타마요나 마레이를 제어하지 못해서 졌습니다. 그 다음 이제 KCC는 직전 정관장 상대로 60대 57로 지고 왔고 드디어 4연승이 끊겼습니다. 근데 경기 내용 자체는 가비지가 나나 있던 경기를 결국엔 김영현을 파울아웃 시키며 4쿼터에 허웅의 야투가 터졌고, 그러니까 안 들어가던 허웅의 야투가 터졌고 역전했어도 전혀 안 이상할 경기였습니다. 확실히 허웅의 폼이 좋고 숀롱의 리바운드나 박스아웃 역시 작년 모비스의 수비 안 하던 그때 이제 숀롱이 아닙니다. 마티앙이 나갔고 지금 가스가 퍼킨스가 이제 새로 영입이 됐죠. 오늘 출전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몸통만큼은 KBL에서 제일 두껍습니다. 플레이 스타일은 보니까 작년 소노의 번즈 같은 느낌이 나고 경기를 좀 봐야 알겠지만 라건아가 1옵션에 아마 2옵션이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못해도 KCC 에르난데스보다는 낫다고 봅니다. 그럼 분명 2옵션 용병 나오는 구간에서 좀 차이가 날 것 같고 벨란겔이 KCC만 만나면 날아다닙니다. 연승 뒤 연패란 말이 있듯이 내일 KCC가 아마 연패 구간 가스는 첫 승을 아마 거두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그 다음날 SK 경기가 있어서 그때 만약에 내일 진다면, 그러니까 오늘 진다면 내일은 최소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아무튼 보통 새로운 용병 오는 경기는 저득점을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가스 다 보고 가스 승에 가스 프렌에 이건 저득점 보고 승우패는 5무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5점 내외 승부가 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가스가 만약에 오늘 진다? 그러면 이제 내일은 진짜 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그 퍼킨스를 잘 봐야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수원이랑 제주. 수원은 직전 전북 상대로 2대0으로 지고 왔고 오히려 뭐 점유율도 앞섰고 슈팅수나 유효 슈팅 더 많았지만 득점을 하나 기록 못했는데 전북이 선제골 넣은 이후에 내려앉고 축구를 했고 사박 혼자 홍정호 상대로 좋은 움직임을 가져갔지만 결국엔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윌리안이 그 탈장으로 빠지면서 사박이 이제 고립되는 상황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고 혼자 수비진들은 올 시즌 뭐 안정적일 때 자체가 없었죠. 수원의 수비진들은. 그 다음 이제 제주는 직전 대전 상대로 3대1로 지고 왔고 역시 불안한 수비 때문에 3골이나 실점을 했는데 그전 수원 FC전의 퇴장 징계로 주전 3명이 좀 빠지면서 공백도 너무 컸습니다. 남태희 혼자 뭐 득점을 기록하면서 뭐 기복이 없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최근 10경기 연속 승이 없을 정도로 지금 김학범 감독이 바뀌어도 반등을 못하고 있죠, 제주가. 이 경기가 제주 키퍼 이제 김동준은 이 경기도 결장으로 못 나오고 주전 미드필더 이탈로 역시 뭐 부상으로 출장 미정입니다. 뭐 윌리안도 복귀가 미지수고 기준점이 3.5인데 직전 4대3 서로 치고박는 경기가 된 만큼 이 경기도 충분히 좀 다득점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하위 스플릿 이제 4위 5위 팀끼리 전혀 뭐 무승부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서로 공격적인 한 명이라도 한 팀이라도 이제 골이 들어가면 서로 좀 공격적인 운영을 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양 팀의 수비가 너무 불안하게 승패보다는 일단은 다득점을 먼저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3.5라도 다득점을 보고 그래도 승패를 본다면 홈에서 또 진 제주가 원정에서 승점을 가져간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사박의 득점왕도 걸려있기에 득점왕 싸움을 하고 있기에 이거 수원 승 보고 수원 1승까지 보고 다득점 보겠습니다. 3.5라도 치고박는 경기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서울 삼성이랑 원주 DB. 삼성은 직전 모비스 상대로 76대 80으로 지고 왔고 니콜슨이 21득점으로 팀 내 최고 득점을 해줬고 이근희가 12득 3점 4개, 이간희 이대성 둘 다 60% 넘기는 야투를 기록하면서 분명 좀 잡았어야 되는 경기였는데 결국에는 클러치에서 니콜슨이 공격에 실패하며 뭐 경기를 내줬습니다.
아마 양궁 농구의 한계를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음 이제 DB는 직전 KT 상대로 84대 81로 지고 왔고, 가비지가 이제 나나했던 경기를 4쿼터 알바노 미친 활약으로 결국 원포지션 게임으로까지 갔습니다. 게임 내내 문성곤이나 KT 포워드 라인들이 돌아가면서 막아도 혼자 알바노가 30득점을 해줬고, 박인웅 역시 15득점으로 많은 점수를 올려줬습니다. 앨런슨의 야투가 조금만 더 들어왔어도 잡을 수 있던 경기였지만 좀 사이즈의 이점을 못 살리는 게 문제였죠. 작년 6번 맞대결 5승 1패로 DB가 압도적이었습니다. 삼성은 직전 모비스 상대로 잡았어야 했다고 봅니다. 이대성과 이관희 둘 다 야투 60% 넘기는 경기를 놓쳤기 때문에 오늘은 그 정도 안 들어간다 보고, 알바노하고 앨런슨이 니콜슨의 수비와 이원석이 없는 자리를 공략하면서 잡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단지 무서운 건 이제 이관희가 이정현만 만나면 눈에 불을 켜고 경기하기 때문에 갑자기 3점이 100% 이렇게 되는 거 아닌 이상 그래도 DB를 보겠습니다. 무서운 건 이관희의 슛이 많이 들어갈까봐 그게 유달리 좀 무섭네요. 그래도 DB 쪽 보고 DB 마인 보고 다득점 보고 승우패는 DB 5승 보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 축구 천안이랑 아산. 천안은 직전 부천 상대로 2대1로 지고 왔고, 사실 꼴등도 플레이오프 진출도 크게 상관이 없는 순위라 동기부여 자체도 없고 경기마다 기복 자체가 심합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K리그 이 팀들 중에서 도 제일 예상이 안 가는 팀입니다. 천안이라는 팀이. 그 다음에 이제 안산은 직전 인천 상대로 0대1로 지고 왔고, 그전 이제 안산 상대로 19경기 만에 승리를 거둬서 흐름을 좀 이어가나 했지만 역시나 졌습니다. 전반 31분에 제리소한테 선제골을 실점한 게 그게 결승골이 됐습니다. 인천이 승점 3점을 위해서 공격보다는 수비에 좀 집중하며 오히려 점유율이나 슈팅수는 안산이 더 많았지만 경기력은 좋았던 게 아니죠. 이 경기 안산이 거의 풀타임 뛰다시피 한 미드 쪽의 핵심인 김현태하고 조지훈 두 명이 결장 예상입니다. 천안의 경기력은 예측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상대 주전 두 명이 빠지는데 답답한 경기하다가 천안이 퉁가라나 이정협의 딸깍골로 승리를 거둘 확률이 높지 않나 봅니다. 그래서 이건 천안 승보고, 1대0 정도 보니까 1부 볼게요. 1부 보고 이 두 팀 문제에 다득점을 볼 수는 없죠. 저득점 보겠습니다. 양팀의 공격력 때문에 다득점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천안 경기는 웬만하면 패스하시는 걸 권합니다. 그 다음 이제 부산이랑 김포. 부산은 직전 서울 이랜드한테 3대0으로 지고 왔고 승점 6점짜리 대결이었는데 지면서 7등으로 밀려났습니다. 원정에서는 오히려 좀 성적이 좋아서 이길 수 있다고 봤지만 결국엔 뭐 상대 키퍼 구성현의 선방과 골 결정력 문제로 득점을 못했습니다. 그나마 이제 에이스 페신의 폼은 이제 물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김포는 직전 아산 상대로 1대0으로 지고 왔고, 에이스 이제 박동진이 전반에 PK를 놓치고 스스로 이제 퇴장까지 당하면서 아예 뭐 경기 자체를 망쳐놨습니다. 오늘 역시 징계로 결장 예정이고, 그나마 공격수 루이스가 직전 경기 복귀해서 마지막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양팀 승점도 똑같고 나란히 2연패로 흐름이 안 좋긴 하지만 박동진 자리를 사실 김포에서 대체가 좀 안 된다 봅니다. 가뜩이나 수비 중심적인 김포가 더 수비적으로 할 것 같고, 이걸 부산이 뚫려야 말냐 이거 같은데, 그래도 무승부가 맞지 않나 봅니다. 부산도 결국에 못 뚫지 않겠나 봅니다. 이거 무보고 무면 김포 풀이겠죠. 김포 프렘 보고 이 경기도 뭐 저득점을 볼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 충북이랑 부천. 충북은 직전 전남 상대로 0대3으로 지고 왔고, 지고 이기고를 떠나서 뭐 전남의 수비는 뚫고 8경기 만에 득점은 기록하겠지 했는데 무득점 3대0 패배를 당했습니다. 점유율이나 슈팅수는 더 많았지만 골 결정력 자체가 뭐 없는 수준이고, 그나마 용병 페드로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중이었지만 직전 경기 보니까 뭐 페드로 폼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다음 부천은 직전 천안 상대로 2대1로 이겼고 3연승인데 몬타뇨가 없었지만 실점 이후에 이의영의 이제 머리로만 두 골을 기록하며 역전을 했습니다. 바사니가 부천 에이스답게 뭐 경기 내내 움직임 좋았고, 오늘 주전 미드 박현빈이 직전 경기 퇴장으로 결장이긴 하지만 공격수 몬타뇨는 이제 복귀 예정입니다.
부천의 동기부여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경기는 지금 리그 3위인데 불과 플레이오프 가시권이 5위랑은 뭐 승점 4점 차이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야 하는 경기고, 직접 맞대결에서 뭐 결승골을 넣었던 몬타뇨도 복귀 예정이라 수비 위주로 하다가 역습 한두 방에 잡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남 수비도 못 뚫는 충북 공격진들이 부천도 뚫기 힘들지 않나 봅니다. 부천 승부고 1대0 승 보겠습니다. 그래서 1무랑 저득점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